저희 진짜 이번에 진짜 영화 제대로 한번 찍어보죠.
네 머리카락에 불을 확 질러버릴 거야.
개나 소나다 감독이야. 어? 음악은 음악 기사 아니야?
그럼 뭐라고 불러요?
라지 라지 킴으로 불렀어요.
내가 너한테 맞추지 어떻게 내가 남의 거 먼저 하겠니? 네 거 먼저 해야지.
그 역할은 내 역할이야, 개새끼들아. 똑같다.
헬조선 고시원 쪽방에 한 1,000년 이상.
스텝 아무거나 하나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이 새끼들 그 진짜 상도의도 없이 말이야. 어?
그러면 이번 영화로 화려하게 컴백하시면 되겠네요.
나 카지노 안 해! 안 한다고 카지노!
대단해요.
요즘 애들 비싸요. 옛날 생각하면 못 사요.
그래서 손목 보호할 수 있는 패드 하나 샀어요.
저 좀 추천해 주세요. 꼭 좀 부탁드립니다.
우리 배우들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.
저희 감독님한테 말씀 잘 드릴게요.
아, 비중이 너무 작아.
며느리가 시어머니 죽이는 걸로 바꾸는 거 어때?
지루해요. 재밌는 이야기 좀 해주세요. 제가 모니터 공포증이 있어서요.
예전에 여수에 가신 적 있으시죠?
진짜 우리 맨날 김밥 도시락 이런 거 먹지 말고 한 10,000원짜리 먹으면서 한번 찍어봐요. 에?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, 중꺾마.